네, 오늘은 이제 오버워치에 드디어 신캐가 나왔습니다. 뭐 계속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아예 공개는 아니고 이제 3일 미리 하기? 근데 약간 보면은 블리자드가 정신을 차린 세계선. 어이, 그치. 드디어 블리자드가 정신을 차린 세계선. 아, 너무 좋습니다. 예. 약간 주노 나올 때 약간 와, 블리자드가 깨달았구나 느꼈거든. 근데 살짝 해저드 나올 때 어이씨 아닌가? 라는 느낌을 받았는데, 아, 이번에 신캐 나오면서 아, 드디어 깨달았구나. 어? 좌클릭 화살을 쏩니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근데 한 3발 4발부터는 한 퍼짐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아시다시피 데미지가 훌륭해요. 잘 안 맞아서 그렇지 데미지 자체는 굉장히 훌륭하다. 그죠? 우클릭 속도를 늦춰 고속 폭발 화살을 조준합니다. 이거는 뭐냐면 잉 뿅 잉 뿅. 대충 한 3초 정도 지나면은 우클릭은 자동으로 장전이 돼요. 그래서 우클릭 쏘고 이런 식으로 콤보를 넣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채공하는 게 하이퍼 FPS에서는 공중에 가만히 있다라는 것이 사실 그렇게 큰 장점은 아니에요. 아시다시피. 근데 재밌는 게 있어요. 정조준에 보면 재빠른 돌진을 사용하면 정조준이 초기화잖아. 재빠른 돌진이 뭐냐면 쑥, 그냥 이거예요. 쑥, 요겁니다. 요거고, 상승 기류는 샤, 이거예요. 네, 기술 끝. 근데 두 번째 특성 중에 그런 특성이 있어요. 상승 기류 사용 시 일시적으로 재빠른 돌진을 한 번 더 쓴다. 우클릭, shift, 평평평평, 뭐 이런 식으로 폭딜을 넣을 수가 있다. 그리고 착지하면 재빠른 돌진 한 번 더 차죠. 이런 식으로 하면 정조준을 뭐 거의 한 4번 5번 이런 식으로 돌릴 수가 있다는 거야. 우클릭, shift, 평평평평평, shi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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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평평평평, shift 평, 뭐 이런 식으로. 화면 중앙 대시 아래 게이지 있는 거 궁금하죠? 이게 뭐냐면은 이렇게 하면은 궁이 차요. 3명을 죽이면 쭉 그래서 궁을 엄청 자주 쓸 수 있다. 근데 그럼 궁극기가 쓰레기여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궁극기가 안 좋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궁극기가 좋아요. 누방가닥, 이런 식으로. 그렇지. 난이도 쉽고 CC기도 살짝 포함되어 있는 펄스 폭탄 그런 느낌. 근데 얘 단점이 뭐냐면은 이동기 자체는 많긴 한데 이동 거리가 짧아가지고 좀 쉽게 물릴 것 같은 느낌? 아, 나 사실 어제 새벽에 한 판 해봤거든. 탱커가 물러오면 진짜 할 수 있는 게 너무 무기력하더라고. 약간 폭딜을 뽑는 만큼 약간 리스크를 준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 좀 난이도 있을 것 같아.
내가 좀 빨라.
좋지. 아, 이런 거 좋다.
잘 따라와 보라고.
이런 거 너무 좋은데요? 2층 맵에선 이동기 진짜 괜찮을 것 같아. 가자!
한 4발? 5발 쏘면 장전되는데 대충. 이렇게 오지마식으로 쏠 수도 있고. 뒷라인에다가 꼬장. 보면은 안 물리는 상태에서는 엄청 편하게 딜러요. 그지 않아? 우와! 아, 근데 shift 너무 낭비하는데? 이런 거 좀 약간 경각심을 가져야겠다. shift를 너무 낭비해가지고 생존기가 정작 중요할 데 없는. 궁도 25%야. 궁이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냥 아낌없이 부어라 이런 느낌 같아요. 약간. 뉴방가다! 와, 살려줘! 한조보다 체력이 적어 얘가. 얘는 체력이 225라고. 생존. 오! 이동기. 오! 오! 아, 이동기 많긴 한데 이동기 딜로도 써야 되고 거리가 짧아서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점멸보다 짧은데 shift가? 하나 둘 셋 넷 쫙. 하나 둘 셋 넷 쫙. 하나 둘 셋 넷 쫙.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쫙. 하나 둘 셋 넷 쫙. 와! 피가 너무 너무 적어서 일단 체력 250으로 늘려주지 않을까요? 본대 있으면 안 된다고? 그냥 사이드 가서 1대1 펄스 폭탄 박아버리라는 거 아닐까? 그런 생각도 좀 드는데. 궁이 있을 때는 사이드를 가고 궁이 없을 때는 본대에서 궁을 채우자. 괜찮을 것 같은데? 저는 지금 궁극기가 있거든요, 여러분. 궁극기가 있어서 변수 창출을 해야 됩니다. 변수 창출! 오호! 궁은 진짜 좋다. 아. 와, 궁 50%임 지금. 레전드. 호호호. 우클릭 shift, 우클릭 shift, 평평평평평평. 등 내려가고 우클릭, 우클릭, 어딨어? 우클릭, 우클릭 한 번 더. 잘 가시오. 이런 느낌. 어이. 궁 찼잖아 이제. 궁 찼으면 뭐 해야 돼?
1대1 이긴다는 마인드! 어차피 궁 payback 되거든. 후! 아, 이렇게 운영하는 거구나. 느낌 알 것 같아. 좀 깨달음을 얻었다. 아니, 이 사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초월 뺐고. 아싸, 막타. 아, 막타 좀! 막타 좀! 막타! 야! 야, 이 새끼야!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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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사이드의 악마, 사이드의 악마. 자, 또 궁 찼잖아. 자, 궁 차면 어떡해? 또 킬 보러 가야지. 숨어, 숨, 숨 잘. 뒤에. 떨어져. 아. <laughs> 아니, 같이 죽을 순 없잖아. 한 명을 살아야지. 잡았다. 채웠나 보다. 저 사람 왜 이렇게 잘 맞춰? 뭐, 그랜드 마스터 이런 거 아니야?
다시 한번.
야이씨! 무슨 상위 300이 랭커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온다, 온다, 온다. 와, 치사하다! 아니, 주방은 좀 치사한데? 나도 주방 받을래. 메르시 말고. <laughs> 으아! 까!
나 좀 이제 손에 익은 것 같아. 딜은 어떤데? 이런 것도 봐줘야 돼. 딜이 잘 나오기 때문에 레킹볼 같은 거 약간 억제해주면은 팀이 편할 것 같아. 아, 막타 까비. 오, 잘했다. 그래도. 컷! 나이스! 이제 슬로우 넣고 슬로우 넣고 화살 박아. 아, 까비. 진짜 개치열한데 둘이? 약간 위도우전 하는 느낌. 컷! 벌써 궁 찼어. 레전드. 궁 있을 땐 뭐다? 아, 근데 안 죽어! 아차차! 궁 박는다고 다 죽는 건 아니구나. 꽂았어. 꽂았어. 나이스! 컷! 와, 폭딜 콤보가 지리네 이거. 꽂았어. 나 꽂혔어. 그리고는 아, 안돼! 부활하면 그만이야. 좋아, 좋아. 궁 37%.
호! 어이, 맛있다. 팥지 먹었을 것 같은데? 호! 와, 이번 판 마돌인데요? 와, 따마 그냥 어? 이런 거구만. 재밌어요. 일단 이게 너무 재밌어. 나만의 스킬 기믹을 수행하면서 한다는 게 너무 재밌는데. 상대 딜러 금화야? 뭐 얼마나 잘하는데. 칠까? 저분을 따보자고. 그랜드 마스터의 친구한테 따인 거니까 부끄럽지 않아요? 아니, 아, 뭐 메르시랑 같이 해. 치사하게. 오케이, 그만 컷! 아, 근데 막타 놔주지. <clears throat> 좋은데요? 이 맛인데요? 랭커 서열 정리! 어차피 이거 궁 써봤자 25% 돌려봤거든. 아. 와! 이걸 못 맞춰? 아니, 아니. <laughs> 가둬놓고 패기. <laughs> 꽂았어. 죽어! 아! 까비.
안녕.
아이고. 아, 궁 벌써 돌아. 이겼는데요? 아, 이게 원숭이랑 모이라 들고 와서 물면 아무것도 못한다니까? 진짜? 그지? 아, 재밌네, 재밌네. 캐릭터가 일단 확실히 재미는 있어. 그리고 예뻐. 그것만 된 거 아닌가. 예, 아이, 좋습니다. 재밌네. 맛이가 있다. 어? 신캐 체력이 조금 더 높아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좋은 상향 방법 하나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저 파랑색 점 3개 있잖아. 저거 없애고 우클릭 장전 됐는지 안 됐는지나 표시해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장전 중에 우클릭 누르면 장전 끊을 수 있게. 그거 두 개만 해도 훨씬 더 편할 듯 플레이하기.